할렐루야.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화요일 아침입니다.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요한복음 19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16절 말씀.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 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의에 뛰어나신 주님. 각자의 위치에 다른 사람이 방해되지 않다면 크게 부르십시오. 손도 드십시오. 또 일어나기도 하십시오. 찬양합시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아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십자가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오늘 읽은 말씀 요한복음 19장 1절 16절은 십자가에 달리도록 예수님을 내어주는, 넘겨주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기회가 참 많았는데. 그래서 오늘 큐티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기회가 참 많았는데.
요한복음 19장 16절, 오늘 읽은 본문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면서 그 전까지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에 가담하는 사람들이 여러 나옵니다. 그 중에 가장 두드러진 사람이 빌라도입니다. 빌라도가 한 행동을 계속해서 읽어보면서 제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기회가 참 많았는데. 요한복음 19장 1절 보니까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그러니까 빌라도가 예수님을 채찍질했다는 겁니다. 2절 3절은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만든 관을 예수님께 씌워줍니다. 자색 옷을 입히고 조롱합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자색은 왕들이 입는 옷인데 그 색깔 비슷하게 입혀놓고 네가 진짜 왕이냐 이렇게 조롱하는 거죠. 손으로 때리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빌라도가 깨달은 것이 하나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뭔가 다르다 느꼈을 거예요. 반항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대들지 않고, 또 그 당시 로마의 정보력으로 말하면 오늘날 미국과 한국, 이스라엘 정보력을 능가하면 능가했지 뒤떨어지진 않았겠죠. 모든 정보력을 동원해서 여러 가지로 예수에 대해서 알아봤을 것입니다. 평소에 알고 있었을 거예요. 뭔가 다르다는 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4절 보면 빌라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4절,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저렇게 나오죠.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빌라도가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으려고 애썼다는 거예요. 정보력을 동원하고 증언을 동원하고 그를 직접 만나 신문하면서 죄를 찾으려고 해봤다는 거예요. 근데 찾지 못했다. 이게 하나님께서 빌라도에게 주신 기회 타이밍이에요. 무죄 선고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빌라도가 놓쳐버리죠. 6절 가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여기 또 말하죠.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무슨 말입니까? 이 사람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다. 법을 중시하는 로마의 관리라면 무죄 선언을 해야 합니다.
신념이 생겼어요. 이 사람은 죄가 없다. 이성적인 판단을 했어요. 죄가 없다. 무죄 선고를 할 기회가 있었어요. 무죄다 선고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회를 놓쳐버렸다. 근데 이 빌라도가 또 기회를 맞이합니다. 7절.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여기 보니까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이 말을 딱 듣자 빌라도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 8절 9절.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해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이 말씀 듣고 빌라도가 두려워했다. 이것은 마음이 흔들렸다라는 거예요. 혹시 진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닐까? 사람들의 말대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닐까? 그 정보력에 따르면 기적을 일으키고 수많은 사건을 일으켰는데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닐까? 하나님이 그 마음에 주시는 그런 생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서 물어봤죠, 예수님께. 너는 어디로부터냐? 이것은 빌라도가 뭔가 다르다는 것을 느꼈다는 거예요. 이 느낌, 이 순간의 이 느낌, 두려울 정도로 다가오는, 아, 이분은 다른 분이구나. 혹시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이 기회, 이게 기회예요. 기회. 근데 그 기회를 놓쳐버리죠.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있는 거예요. 상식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으로 주님을 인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마음의 떨림과 두려움으로 주님을 인정하도록 기회를 주셨어요. 근데 그 기회를 빌라도가 놓쳐버립니다. 제가 묵상해 봤어요. 왜 빌라도는 그 좋은 기회를 놓쳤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계속 묵상해 보니까 왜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말았을까? 왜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말았을까? 두 가지가 나타났어요. 첫째는 자기 교만이더라고요. 자기 교만. 나는 이만큼 권세가 있다. 나에게는 힘이 있다. 교만이 그를 망가뜨리고 있었습니다. 10절 제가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이 권한, 영어 성경엔 파워래요. 파워. 나에게 힘이 있다. 나에게 권한이 있다.
착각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 11절 이렇게 대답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너 죄가 있다 라고 말씀하셨고, 너 권한 있다고 착각하지? 그 권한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께 주시지 않으면 그 권한 아무것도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내 것 아니야. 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빌라도는 착각합니다. 내게 힘이 있다. 나에게 권한이 있다. 나에게 파워가 있다. 이 자기 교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를 빼앗아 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할 수 있을 것 같죠? 자기 힘으로 뭔가 될 것 같죠? 예수님 필요 없다는 거예요. 때로는 이성적인 상식적인 판단으로 진짜 예수님은 흠이 없다. 흠이 없죠. 그런 판단이 올 때가 있어요. 또 한 가지 느낌적으로 깨달음적으로 예수님이 진짜 구세주가 아닐까라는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나님 주실 때가 있어요. 그때 그 기회를 놓쳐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정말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깨달음이 올 때가 있어요. 그때 왜 놓치는가? 자기 교만 때문에. 나의 힘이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데. 빌라도가 그것 때문에 놓칩니다. 두 번째는 무엇 때문에 놓치고 마는가? 자기 위치를 지키고 싶은 거예요. 자기 위치. 자기 위치. 19장 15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 말이 빌라도의 마음에 꽂혔어요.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 뒤에 보면 계속해서 말하는 거죠. 당신이 이 사람을 놓아주면 가이사의 신하가 아닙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앞부분에 19장 12절에 이렇게 돼요. 12장 12절에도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그 앞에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 힘썼으나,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 힘썼지만 결국은 왜 못했는가? 가이사의 충신이란 이 자리를 포기할 수 없었던 거죠.
황제의 신하의 그 자리를, 위치를 포기할 수 없었던 거죠. 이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것 가운데 가장 강력한 것이 첫 번째는 자기 교만이고, 두 번째가 자기 위치의 위치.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방해하는 강력한 것이 자기 위치에, 그 위치 지키려고 눈에 보이는 올바른 길도 포기할 때가 있고, 가슴에 두렵고 떨림으로 오는 그 주님의 이 터치도 무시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거죠. 그거 기억하십시오. 위치는 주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위치는 내가 지키는 게 아닙니다. 내게 있는 권한, 파워도 내 거 아니고, 내가 지금 지키고 있는 위치도 내 거 아닙니다. 내가 지키지 못합니다. 빌라도는 착각했어요. 내게 있는 권한은 내 것이고 내 위치는 내가 지킨다. 근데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 대해 무죄 선언을 하지 못했던 거죠. 저는 이 빌라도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 가운데 이런 모습이 있진 않은가. 주님께서 내게 꿈을 주시기도 하고 소망을 주기도 하고 사명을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해야 할 일을 주실 때에 그 수많은 기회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가. 머뭇거리고 걷어차버리고 주님의 역사를 내가 막고 있지는 않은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무엇 때문에? 자기 교만이죠. 나도 할 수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이러다가 이러다가 내 위치가, 그 알량한 자기 교만과 알량한 자기 위치에 대한 위치를 고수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 때문에 주님께서 주시는 좋은 기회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가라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빌라도에게 기회를 참 많이 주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수없이 많이 주고 계시죠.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의 왕좌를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주께서 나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주님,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와 정말 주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기도했어요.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까지 많이 줬다. <laughs> 그런데 다음 말씀이 저에게 은혜가 되었어요. 앞으로도 줄게.
수없이 많은 기회가 올 때에 그걸 걷어차버리지 않는 내가 되었으면 좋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인생에 기회가 없었다, 주님은 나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순간순간마다 주님은 감동 떨림으로, 마음의 떨림으로, 혹은 상식적인 판단으로 당신에게 수없이 많은 기회를 주십니다. 그때 교만 때문에 혹은 그냥 현재 있는 위치를 고수하고자 하는 자기 그 욕심 때문에 주님 말씀을 듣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영상 앞에서 부흥에 참여한 당신은 오늘 놀라운 사건이 당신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순간순간 주의 음성에 민감하고 주님 주신 기회를 따라 쓰임받는 당신에게 주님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떨림으로 혹은 우리의 생각의 판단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 그 생각들이 우리에게 기회로 올 때에 빌라도처럼 그 기회를 걷어차버린 인생이 아니라 쓰임받을 수 있는 인생, 하나님 부름받는 인생, 그리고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하오며 지금 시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흩어지는 모든 성도들 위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